아이폰 십칠이 기대 이상의 흥행을 기록하고 있지만 여전히 애플의 AI 전략이 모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앞다퉈 대규모 언어 모델과 AI 챗봇을 내놓는 반면 애플은 눈에 띄는 AI 성과가 적기 때문인데요. iOS 이십육에서 시리의 일부 기능을 추가했지만 개인 맞춤형 AI 비서인 시리 플러스는 빨라야 이천이십육 년 봄에야 등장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애플의 느려 보이는 행보는 의도적인 전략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에이아이를 별도의 서비스로 내놓기보다는 on-device 처리와 프라이버시 보호를 강화하면서 에이아이를 사용자의 일상 경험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를 전면에 내세우지 않고 보이지 않게 스며들게 하겠다는 Invisible AI 전략입니다. 애플은 차세대 시리를 개발하면서 앤트로픽, OpenAI, 구글 등과 접촉해서 자체 모델 외에도 외부의 최첨단 AI 모델 활용도 고려하고 있으며 필요한 경우에는 타사 기술을 시리 플러스에 통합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OpenAI와는 지피티 파이브 모델을 iOS 이십육에 통합할 예정이고 구글과는 맞춤형 제미나이 모델을 테스트하기로 합의하고 디지털 기기 및 웹 전반에서 정보를 검색해 AI 요약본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애플은 여러 AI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다양한 AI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기존에 본인들이 구축한 애플 생태계에 가장 잘 맞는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은 생성형 AI 기술을 자사 생태계에 통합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내부적으로 챗지피티와 유사한 AI 챗봇 앱인 베리타스를 개발하고 차세대 시리 개편을 시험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애플은 베리타스를 통해서 시리 플러스에 통합될 기능들을 테스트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능들이 AI 챗봇 형식에서도 사용자에게 유용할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험 중인 기능에는 사용자의 음악 라이브러리부터 이메일의 일기까지 개인 데이터를 통한 AI 검색이 포함되며 사진 편집과 같은 앱 내 AI 기능 테스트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의 소프트웨어 수석 부서장인 크레이그 페더리기는 이천이십오 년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AI 기능은 덧붙이는 챗봇이 아니라 사용자가 하는 모든 일에 통합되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는데요. 이는 애플이 시리 플러스를 별도 앱이 아닌 시스템 전반에 녹아드는 형태로 발전시키려 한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증강현실이나 웨어러블 기기, 차세대 컴퓨팅에 대한 포석도 깔려 있습니다. 애플 인텔리전스로 쌓은 기술들은 향후에 비전 프로와 같은 에이알, 브이알 기기의 실시간 환경 인지와 사용자 의도 파악 등에 활용되고 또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개인 건강 데이터에 AI 분석을 결합해서 맞춤 의료 코칭을 제공하는 등 새로운 시장 기회를 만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의 폐쇄형 수직 통합 모델은 느리고 폐쇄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긴 호흡에서 바라볼 때 이미 견고한 애플 생태계와 충성도 높은 회원을 보유한 애플 입장에서는 서두르지 않고 때를 기다리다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경쟁사들이 막대한 출혈 경쟁으로 지친 사이에 단번에 완성도 높은 AI 서비스로 시장을 장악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애플이 시리와 연계한 개발자 통합도 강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리 플러스는 여러 앱을 넘나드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서 포토샵 등 기존의 앱이 시리와 원활히 연동되기 위해서는 인터페이스가 중요해졌습니다. 애플은 기존에 제공하던 시리킷, 쇼컷 등을 발전시켜서 개발자가 자신의 앱 기능을 시리가 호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오에스의 앱 Intent나 새로운 쇼컷의 AI 기능을 통해서 서드 파티 앱의 특정 기능을 시리가 엘엘엠 방식으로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안녕 시리, 이 사진을 포토샵에서 열어서 배경을 흐리게 해줘" 라고 말하면 시리가 어도비 포토샵 앱에 해당 기능을 자동으로 호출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를 위해 개발자들은 앱의 intent와 동작을 미리 선언해두면 시리가 문맥에 맞게 그 기능을 찾아 실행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태계 통합은 앱 개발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개발자의 경우 자신이 만든 앱이 애플의 AI Assistant 흐름에 편입되면 사용자 앱이 늘고 이익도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더 많은 AI 개발자들이 애플 플랫폼에 참여할 동기가 생기면서 개발자 풀의 성장, 애플 AI 앱 품질 상승, 사용자 만족도 증대, 더 많은 개발자 풀 유입이라는 네트워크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애플의 AI 플랫폼 전략은 사용자에게는 기기의 유용성을 극대화해서 더 많은 사용자를 플랫폼에 끌어들이고 또 개발자들에게는 강력한 AI 도구와 안정된 수익 기반을 제공해서 더 많은 애플 전용 컨텐츠와 서비스를 만들도록 장려하는 양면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애플 생태계는 전 세계 십억 대 이상의 기기와 이천팔백만 명이 넘는 등록 개발자를 보유한 거대한 디지털 장터로 애플이 오랜 기간 동안 구축한 견고한 생태계 기반에 새로운 촉매제가 더해진다면 그 파급력은 과거 스마트폰 도입 시기의 변혁에 견줄 만한 강력한 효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애플이 이러한 계획대로 기술적 완성도와 생태계 조율에 성공한다면 애플 인텔리전스가 새로운 지능형 AI 플랫폼 혁신을 이끌 것입니다. 감사합니다.